자, 오늘은 수박 적심을 하러 왔습니다. 수박이 이제 본잎이 5장에서 6장 정도 됐을 때 적심을 하는데 이미 제가 잘랐어요. 자, 밑으로부터 떡잎으로부터 대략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쯤에서 이제 잘라줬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본잎과 이 줄기에서, 원줄기에서 요 겨드랑이에 나오는 게 이게 아들순인데, 여기 또 이제 아들순이 하나, 둘, 여기도 셋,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자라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야지만이 이제 그 아들순을 길러서 아들순에서도 또 몇 개를 또 기르고 또 자르고 이런 식의 과정으로 갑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본잎을 5장에서 6장만 남겨두고 나머지는 적심하는 거로 이렇게 그 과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요건 아직 택도 없어서 좀 기다려야 되고, 요거는 어휴, 많이 자랐네요. 요건 벌써. 자, 요거는 뭐 하나 큰 걸로 셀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해가지고 요쯤에서 여길 적심해야 되나? 여길 잘라 보겠습니다. 여길 잘라서 이렇게. 그래서 이제 얘한테는 이제 비상사태가 일어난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기 끝에 생장점을 적심을 했기 때문에 이제 이게 다 아들순으로 이제 벌써 아들순이 이렇게 튀어나오죠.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좀 많이 나왔네요. 두세 개 남기고 다 제거를 해야 되는데 사실은 일단은 좀 긴가민가 해서 저는 여기 끝에 요만큼만 자르고 나머지는 남겨두겠습니다. 자, 오늘은 적심하는 것만. 자, 그 다음에 하우스 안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많이 자랐어요. 그래서 이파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인데, 네, 요쯤에서 적심을 하겠습니다. 자, 큰일났다, 큰일났어. 이 생장점을 잘라버렸으니 이제 그 힘이 다른 곳으로 다 이제 뻗어나가겠습니다. 특히 아들순 쪽으로. 꽃이 있으면 꽃도 따주는 게 좋다고 합니다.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는데 이 <clears throat> 모든 영양이 글로 몰리기 때문에 꽃도 초기에는 뭐 토마토도 이렇게 따주듯이 이것도 따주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했고, 다음은 이제 참외도 순을 질러야 되는데 순치기도 참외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원래 내일 하려고 했었는데, 네, 참외도 마찬가지로 적심을 해줘야 되는데, 자, 참외편은 다시 또 찍어 보겠습니다. 자, 순자르기를 해 보겠습니다. 참외인데 이거는, 자, 참외 이제 원줄기가 있고, 이게 어미순이 있고 아들순이 있고 손자순이 있습니다. 처음에 이 줄기로부터 바닥에 뿌리로부터 이게 되게 헷갈리는데, 저도 처음에 이제 원줄기가 나와요. 그러면 여기 원줄기하고 어미순 사이에서 아들순이 이렇게 나옵니다. 또 아들순 여기 겨드랑이 사이에서도 또 손자순이 나오는데, 그래서 이게 5장에서 6장 정도 이렇게 남겨놓고 이것도 생장점을 잘라줍니다. 그래서 잘 세보면은 원줄기에서 1번 어미순, 2번 어미순, 여기서 아들순이 나온 거예요. 그리고 여기 밑에 3번 어미순, 그 다음에 4번 어미순, 여기 아들순이 왔죠. 5번 어미순, 6번 어미순. 저는 요쯤에서 생장점을 자르겠습니다. 적심. 네. 그리고 이게 1번하고 2번의 어미순에서 나온 아들순은 이렇게 잘라주는 게 좋다고 합니다. 왜냐면은 3번, 4번을 키워서 거기서 아들순을 받아서 아들순도 이렇게 9개 정도 이렇게 쭉 뻗으면은 이파리 9장에서 또 생장점을 잘라주고, 그 아들순 사이에서 또 이제 손자순이 나오면은 거기서 이제 열매를 받아서 키우는 형태로 이렇게 재배를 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 다 잘랐고, 밑에를 자를 이유는 1번, 2번 그 어미순에서 나온 요거를 잘랐을 때 그 여기 통풍이 잘 되고 하니까 이렇게 자른다고 합니다. 나머지도 이렇게 잘라주고, 네, 가위로 잘 잘라주세요. 여기 어미순, 요 사이에 아들순 1번, 2번을 자른 겁니다. 3번하고 4번, 여기가 지금 어미순이 있고 그 다음에 5번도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키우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요것도 <clears throat> 1번 아들 어미순에서 아들순, 2번 그래서 어미순에서 나온 아들순 3번, 여기서 나온 어미순 아들순, 4번에서 나온 아들순, 그 다음에 5번, 5번에서도 이렇게 조그맣게 나오고, 6번, 이건 조금만 더 키웠다가 자르겠습니다. 자, 자른 건 요거 하나밖에 없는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해서 오늘 수박하고 참외를 잘라 보았습니다. 아직 덜 자란 것들은 조금 기다렸다가, 얘도 아직 덜 자랐어요. 수박이 조금 더 크면은 적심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늦은 저녁에 와서 이렇게 적심을 했는데 참, 네, 어쨌든 뭐 내일 할 수도 있지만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라, 이런 식의 생각을 항상 갖고 있어 가지고 내일 하나 오늘 하나인데 사실은 빨리 하는 게 좋죠. 네, 그럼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물을 잘 주기 위해서 엑셀 파이프라고 하는데 이걸 이렇게 찔러 넣으면서 물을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찔르면서 물이 좀 깊이 들어가게, 이 겉에만 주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겉에만, 속은 하나도 안 줬고 그런 것 같아서 이렇게 확실하게 줘야지만이 이게 뿌리로 갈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해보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봐가지고 이렇게 따라하고 있는데, 오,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자, 근데 너 여기 옥수수도 그렇게 줬고, <clears throat> 네, 나무 같은 경우는 뭐 워낙에 이렇게 한번 줘봤습니다. 이렇게 감나무도 깊이까지, 이게 뭐 완전히 다 너무 가물어서 뿌리까지 이게 안 내려가는 것 같아 가지고 지금 이렇게 해보고 있는데, 네. 어쨌든 이렇게 해서 물을 최대한 깊이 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여기 자, 다 하기에는 너무나도 힘들어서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